아, bonjour?
Bonjour.
어, 종류가 너무 많은데? 바닐라, 바나나, 체리, 피스타치오, 초코. 아, 산꼬 에라비 맛이 없다. 아, 네, 바닐라랑 초코. 그리고 하나는 추천, 추천해 주시는 걸로 먹겠습니다. 바닐라 and 초코 and you choice.
Vanilla and choco.
예. Another one you choice. Merci. 어.
Vanilla, choco, pistachio.
피스타치오?
Mm.
오, really? 그러니까. 음, 음, 웃긴다. 피스타치오를 골라주네. 어, 좋아하는 거는 아이스크림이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모셨습니다. 자, 맛있네. 뭐야? 아니, 이거 맛있네. 진짜 큰일 났다. 자, 어, 이건 딸기 치즈 토핑 아이스인데 맛있어. 맛있는데요. 어? 잠깐만. 위에 있는 걸 먹으라 이거네. 어. 진짜 맛있다. 어, 잠깐만. 딸기가 안에 있었네요. 대박. 대박 사건. 아이고. 아이고, 진짜 요거를 먹고 싶어서 그렇게. 음. 제가 그린티 진짜 좋아하거든요. 제가 그린티도 좋아하고 초콜릿도 좋아해요. 음.
음. 음, 음, 음. 뭔가 씹혔어. 오늘 제가 진짜 말 많이 했거든요. 진짜 말 많이 하고 진짜 많이 웃었어요. 음, 어떻게 나올지, 언제 뭐가 어떻게 나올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많이 웃었다. 오늘 이준호가 행복해했다. 그 정도만 어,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켜주세요. 아. 음. 안녕하세요. 진저 대추. 난 대추 맛있던데? 나는 대추가 맛있는데 이게 또 호불호가 좀 어느 정도 있더라고요. 음. 나왔어. 진저 대추 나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This is ginger 대추. 이거 왜 좋아하냐면 씹히잖아요. 이게 씹히면 포만감이 배가 되는 느낌이 들어요. 실제로 씹으면서도 뭘 먹으니까. 씹기만 하면은 배가 고플 텐데 씹으면서도 이렇게 딱. 그리고 나는 아이스크림을 먹는데 건강 챙기는 것 같아. 왜냐, 진저랑 대추가 있으니까. 라이브를 살짝만 할게요. 좋네. 괜찮죠, 이 정도면. 자, 해놓고 이제 안 찍는 척. 어려워. 너구리네, 너구리. 로티? 귀부터 먹어줘야지.